중견수 최익성.
주자 없는 상황. 풀카운트. 바깥쪽 빗나가면서 볼넷 출루. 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노아웃 1루 찬스.
삼성라이온즈 주자 교체입니다. 대주자 박해민. 3번 타자 삼루수 최정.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이강철 선수입니다.
투수 이강철.
투아웃 주자 1루. 초구입니다. 주자 뛰입니다. 도루 성공!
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담장 밖, 담장 쪽 넘었습니다. 투런 홈런 최정.
너무나 센스 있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